안녕하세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 지금부터 생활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밤에도 이어지는 더운 날씨에 잠 못 드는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대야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열대야는 낮 시간 동안 올라간 기온이 식지 않으면서 지면의 온도와 열이 유지되어 최저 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밤에 기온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깊은 수면과 휴식에 방해를 받게 되고 부족한 수면으로 인해 피로 누적, 집중력 저하, 두통, 식욕 부진의 증상을 보이게 되며 심하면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들기 전에 숙면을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과식하지 말고 알코올이나 카페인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오히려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피합니다. 실내를 시원하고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온도와 습도를 관리합니다. 온도는 이십사에서 이십육 도, 습도 오십 퍼센트 내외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헐렁한 옷을 입고 시원한 침구를 사용합니다. 쉽게 잠들기 위해 몸을 혹사하는 심한 운동이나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등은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심한 운동은 심부 체온이 올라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목욕이나 샤워를 합니다. 더운 날씨에 너무 차가운 물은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적당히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일기예보를 살펴 저녁 기온과 열대야 관련 정보를 확인합니다. 너무 긴 시간 낮잠을 자는 것은 밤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으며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유지합니다. 열대야의 더위를 피하기 위해 강가나 야외에서 취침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기나 벌레, 소음 등으로 수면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으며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내 환경을 시원하게 유지하여 최대한 실내에서 취침하기를 권장합니다. 열대야로 인한 온열 질환이 의심될 경우 시원한 장소로 이동하여 옷을 헐렁하게 하고 몸의 온도를 낮춰주고 수분을 섭취합니다. 증상이 진정되지 않으면 즉시 병원에 방문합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곧바로 일일구에 신고하고 시원한 장소에서 몸의 열기를 식힌 후 구급대를 기다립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절대 물을 마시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열대야에 슬기롭게 대응하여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